시댁이 저희 집에서 걸어서 고작 십 분 거리에 있어요. 결혼할 때 똑같이 반반 가져와서 결혼했고 굳이 따지자면 제가 결혼 전에 끌고 다니던 차를 가지고 왔으니 제가 얼마라도 조금 더 해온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제와 다시 생각해보니 제가 무슨 좋은 꼴을 보겠다고 돈도 더 들고 와가지고서는 신혼집을 시댁 근처로 구하자는 말에 그렇게 하자고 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후회 막심입니다. 멀리 있는 가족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때는 그런 가까운 이웃보다 가까운 가족이 훨씬 좋겠네? 하는 생각이었어요. 제 불찰이었죠. 일단 저희 친정집이 찾아뵙기 엄두도 안 날 만큼 멀리서 살고 있어요. 서울에 있는 대학교 졸업하면서 취직도 그대로 서울에 있는 회사에 하게 되었는데 대학교 때부터 자취생활을 하긴 했지만 친구 몇 명을 제외하면 서울은 저한테 무연고나 마찬가지였죠. 남편도 취직 후에 만나게 되었는데 연애할 당시에는 참 의지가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시누나 시어머니도 결혼 전에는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고요. 상견례를 포함해서 결혼 전에 시어머니는 세 번, 시누는 두 번 만난 게 전부였는데 그것만 가지고 사실 나쁜 사람들인지 판단하기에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무튼 신혼집 구할 당시에는 시어머니가 둘도 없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신혼집은 시댁 근처로 구하면 어떻겠냐는 말에 저도 시댁이 신혼집에서 가까우면 그만큼 그 덕을 톡톡히 보겠다 생각했었습니다. 오며 가며 반찬도 해다 주고 급한 일 있으면 대신 봐줄 수도 있지 않겠냐고 설명은 그렇게 하셨는데 반찬 몇 번 받기는 했지만 그걸 제외하면 도움을 받기는커녕 하루가 멀다 하고 스트레스만 쌓이고 그것 때문에 부부 사이만 나빠지고 그러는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정말 좋은 뜻으로 저희를 도와주려고 하는 줄 알았습니다. 저희가 맞벌이다 보니 사실 집안일에 신경을 쓸 시간이 많이 없기도 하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번거로운 게 아무래도 식사 문제였지요. 제가 자취를 오래 하긴 했지만 사실 솔직히 요리까지 배울 시간은 없었어요. 혼자 지낼 적에는 보통 도시락을 시켜 먹거나 배달음식을 시켜 먹거나 아니면 퇴근길에 회사 식당에서 저렴하게 저녁까지 해결하는 등 아무튼 되도록 집에서 식사 준비를 하지 않는 선에서 끼니를 해결했었습니다. 정 여의치 않으면 빵 한쪽으로 때우고 밥 대신 시리얼 우유에 말아서 먹고 그런 식이었죠. 저 혼자서 살 때야 그런 게 가능하겠지만 결혼하면 상황이 달라지잖아요? 물론 남편 회사도 구내식당이 있기 때문에 퇴근길에 저녁 알아서 해결하고 오라고 할 수도 있었지만 솔직히 양심상 그렇게 하라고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상관없는데 남편이 특히 찐밥을 질색을 하는 편이라서요. 그렇다고 솥밥이라든지 밥 잘 나오는 식당 가서 저녁을 해결하고 오라고 하기엔 또 식비가 너무 많이 들기에 그렇게 하라고 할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반찬을 해다가 주신다니 이게 웬 떡인가 싶었죠. 압력밥솥 괜찮은 걸 혼수로 사가지고 와서 쌀을 불릴 필요도 없이 그냥 씻어다가 올리면 밥이 뚝딱 돼서 나왔으니 밥하는 건 일도 아니었습니다.
번거롭게 저희 먹으라고 반찬을 매번 해주시는 사실에도 너무 감사했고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반찬 한 번 해서 가져다 주실 때마다 많은 액수는 아니지만 재료값이라고 매번 오만 원, 십만 원씩 해서 따로 챙겨드렸어요. 재료비 생각하면 훨씬 넉넉한 돈이긴 했습니다. 그 돈이면 사실 근처 반찬 가게에서 퇴근길에 종류별로 골라 담아와도 일주일 너끈하게 먹고 제 입맛에도 더 맞긴 하지만 남편 입장에서는 엄마표 집밥이기도 하고 겸사겸사 시어머니한테 용돈 드렸다 그렇게 생각하니 크게 아깝지는 않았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 결혼 초반에는 시어머니가 저희 먹을 반찬이라고 해놓으시면 집도 가깝겠다, 저희가 퇴근길에 시댁에 들러서 반찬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시어머니가 퇴근하면 집에서 쉬기도 바쁠 텐데 번거롭게 뭐하러 여기까지 오냐고 하면서 당신이 직접 저희 냉장고에 넣어주시겠다고 집 비밀번호를 알려달라 하시더군요. 아무리 그런 이유였다고 해도 비밀번호를 알려드리는 게 썩 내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저랑 생각이 달랐어요. 뭐 자기 어머니인데 못 알려드릴 게 뭐가 있냐는 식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기 때문에 더더욱 사생활을 존중해줘야 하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가족끼리인데 그깟 비밀번호가 뭐라고 숨기고 안 알려줄 필요까지 있냐는 식이었어요. 마음에 안 들면 너도 장인 장모님한테 똑같이 알려드리면 되는 거 아니냐. 비밀번호 알려달라는 게 시어머니인 우리 엄마가 아니라 친정엄마인 장모님이었으면 안 알려줬을 거냐. 자꾸 친정을 걸고 넘어지면서 알려드리자고 하는데 솔직히 어이가 없었죠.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사는 시댁하고 차로 네 시간 거리에 사는 친정하고 똑같이 생각하는 것부터가 말이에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계속해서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물어와오는 상황에 또 남편이 저렇게 알려드리고 싶어 하는데 제가 괜히 반대해봐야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제가 안 알려드린다고 버텼어도 남편이 몰래라도 알려줬을 거라 생각하면 저 혼자 고집부린다고 끝날 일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날 이후부터는 예정되었던 대로 시어머니가 반찬을 해주시는 날이면 당신이 직접 가지고 오셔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가시고 그러는 식이었어요. 말 그대로 저런 식으로 어머님 혼자 오셔서 반찬만 넣어놓고 가셨다면 제가 아무런 불만을 가질 필요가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제가 비밀번호 가지고 속 좁고 치사하게 굴었구나 싶어서 깊게 반성하고 시댁에 더 잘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약속이 제대로 지켜지지는 않았습니다. 남편한테는 저보다 두 살 어린 여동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손아래 시누이지요. 저희 시누는 딱히 직장도 없이 집에서 노는 게 일이에요. 취직도 당장은 따로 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솔직히 저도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결혼 전에는 그냥 귀여운 여동생인 척 하던 시누였는데 알고 보니 시누가 아주 보통이 아니었어요.
여우도 이런 여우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문제는 이 신우가 시어머니랑 항상 반을 가는데 실이 따라가듯 이 인 일 조로 움직인다는 사실이었죠. 서수남 하청일이 부럽지 않을 만큼 둘이서 꿍짝도 그렇게 잘 맞을 수가 없습니다. 가끔은 시어머니 머리에 시누이 입이 달린 건지 시누이 머리에 시어머니 입이 달린 건지 싶을 때가 있을 정도로 두 사람이 똑같아요. 아무튼 시어머니가 저희 집 비밀번호를 알게 된 뒤로 저희가 출근해서 집이 비어있을 때면 신우랑 시어머니가 둘이서 저희 집을 마치 자기들 집인 것 마냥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반찬만 두고 가겠다던 약속은 처음부터 지킬 생각이 없었던 거죠. 백 번 양보해서 그래요. 저 혼자 사는 집도 아니고 네 집 내 집 따질 것도 없이 남편하고 거의 반반 결혼했으니까. 아들 집, 오빠 집 놀러 온다는데 못하게 하는 것도 치사하죠. 저 있을 때 오는 것도 아니고 집 비어있을 때 오는 거니까 어떻게든 참아보려고 했어요. 이 정도 양보해줬으면 적당히 빈집에서 쉴 만큼 쉬다가 가면 좋았을 텐데 꼭 그렇게 다녀간다는 흔적을 남겨놓고 갔습니다. 제 옷으로 뭘 하는 건지는 몰라도 서랍이면 서랍, 옷장이면 옷장을 그렇게 뒤지고 갔어요. 제가 옷장 정리를 꼼꼼하게 하는 편은 아닌데 조금 흐트러 놓은 정도가 아니라 아주 어질러 놓았다고 하는 말이 맞을 만큼 제 옷장에 손을 댔다는 티가 팍팍 났습니다. 하지만 그런 건 열받는 일 축에도 끼지 않는 일이었어요. 이를테면 커피며 차 종류들, 손님 오면 내주려고 백화점에서 공수해온 다과류들, 냉장고에 있는 과일 같은 거 그냥 홀랑 다 꺼내 먹고 그런 식이었어요. 몰래 훔쳐 먹었으면 먹은 티나 내지를 말지. 뒷정리는 누구 보고 하라고 찻잔이며 포장지며 죄다 꺼내놓은 채로 왔다가 갔다는 거, 집안 구석구석 뒤질 만큼 다 뒤져보고 갔다는 걸 있는 대로 티를 내고 갔습니다. 한 번은 남편한테 따져본 적도 있어요. 이 꼴 보려고 비밀번호 알려드린 거 아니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어차피 손님 오면 내주려고 사놓은 것들 아니었냐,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가족들인데. 그거 조금 먹었다고 그걸 가지고 너무 뭐라고 하는 거 아니냐고 오히려 저한테 서운하다고 하더라고요. 할 말이 산더미 같았고 턱끝까지 차올랐지만 이미 대놓고 남의 편 노릇을 하고 있는 남편한테 지 가족들 뭐라고 해봐야 그냥 싸움만 더 커지겠다 싶어서 그때는 그냥 저 혼자 한번 눌러 참았습니다. 그냥 이거 관련해선 더 이상 아무 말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넘어갔죠. 그러면 뭐 느끼는 바가 있다거나 알아서 잘하겠거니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남편이 촉새같이 그걸 그새 신우한테 일러바쳤나 보더라고요. 회사에서 한참 일하는 중이었는데 난데없이 신우한테 전화가 걸려와서는 뭐 그까짓 커피 좀 내려 마셨다고, 차 한 잔 타먹었다고 치사하게 유세를 부리고 있냐, 그까짓 거 얼마나 한다고 생색이냐, 할 말 못할 말 못 가리고 지 하고 싶은 말만 쏟아내고 있길래 잠깐 전화 받으러 간다고 회사에 양해를 구하고 복도에서 아주 그냥 그날 남편한테 못했던 말들을 신우한테 다 쏟아부어줬습니다. 어련히 손님으로 초대받아서 왔으면 내가 그깟 커피며 과자며 안 내어줬겠냐고요.
집주인도 없는 집에 몰래 쳐들어와서 맘대로 남의 집 살림살이 손대는 거 그게 문제라고 한마디 했어요. 그거 도둑질이라고요. 시어머니야 친족상도례인지 뭔지 그것 때문에 신고를 못한다지만 시누이인 아가씨는 신고를 할 수 있다더라. 뭐가 옳고 그른지 판단이 안 서면 한번 법대로 해보겠냐고 물어봤죠. 제 말에 신우가 말문이 막혔는지 대답을 못하고 있길래 다음부터는 내 집 살림에 손댈 생각 하지 말고 왔다 갈 거면 아무것도 손대지 말고 조용히 있다가 가라고 했어요. 아니면 뭐 건드린 티라도 안 나게 뒷정리라도 하는 성의를 보이라고요. 모르는 척하면 충분히 모르는 척 해줄 수 있다고 한마디 해줬더니 신우가 어떻게 저한테 반박을 못하겠는지 거친 숨만 쉬익쉬익 쉬다가 전화를 그냥 끊어버리더군요. 충분히 알아들을 만큼 설명을 해줬으니 이제 알아먹었겠지 싶었는데 그 통화를 하고 나서 며칠 뒤 신우가 아주 작정하고 고의로 저를 열받게 만들려고 크게 한 건 터뜨리고 말았네요. 제 동생이 취미로 제과를 배우고 있는데 저 결혼 준비할 때 선물이랍시고 사탕공예로 신랑 신부 인형을 만들어서 선물을 해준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사탕이긴 하지만 썩는 것도 아니고 유리장식처럼 너무 예뻐서 기념으로 장식장에 보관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사탕을 신우가 저 열받으라고 처먹어버린 거예요. 먹은 건지 깨부셔서 어디다 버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퇴근하고 집에 오니 장식장에 있어야 할 사탕 장식이 식탁 위에 널브러져 있었어요. 신부 인형은 온데간데 없었고 신랑 인형만 덩그러니 뒹굴고 있었죠. 그래도 가족이라고 자기 오빠랍시고 만들어 놓은 신랑 인형은 건들지도 않았더군요. 일부러 보란 듯이 왔다 간 티를 낸다고 집도 작정하고 어질러 놓고 갔길래 그 길로 열받아서 신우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그동안 저보다 나이 어린 신우였지만 제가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겠다고 꼬박꼬박 존댓말 써주고 했는데 그래서 그랬나? 손아래 신우 자리가 뭔 벼슬자리라도 되는 건 줄 착각했나 싶어서 신우 전화 받자마자 반말로 나랑 뭐 해보자는 거냐고 세게 나갔어요. 신우도 성격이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바락바락 저한테 소리를 있는 대로 지르면서 그게 먹으려고 둔 건지 장식용인지 내가 어떻게 아냐는 식으로 오리발을 내밀었어요. 내가 남의 집 살림 맘대로 허락도 없이 건들지 말라고 했냐 안 했냐, 그게 먹는 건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면 너는 손이 없냐 발이 없냐 아니면 말을 못하냐 간단하게 전화 한 통해서 물어봤으면 끝나는 거 아니냐고. 애초에 그게 장식이 아니라 사탕인 걸 알고 있었던 것부터가 고의로 그랬다는 티가 팍팍 난다고. 아주 전화로 대판 붙었습니다. 한참 신우랑 전화로 떠들고 있으니 퇴근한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요. 평소 남편이었다면 분명히 나서서 신우 편을 들어줬을 텐데. 제가 화를 내면 어떤지 잘 알고 있었다 보니 그날은 하루 종일 제 눈치만 살살 보면서 제 기분이 어떤지 탐색이나 하고 말더라고요. 제가 화를 내면 정말 눈이 뒤집어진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백팔십 도 다른 사람으로 변해요.
남편도 제 그런 성격을 알고 결혼했습니다. 한번 화를 내면 정말 제대로 화를 내는데 그 상대가 누구든 간에 가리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동네방네 물불 안 가리고 싸움 걸고 시비 걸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목소리를 내야 할 때 그런 거 정도는 확실히 구분을 할 줄 알아요. 다만 이런 제 성격 탓에 남자들하고도 몇 번 시비가 붙었던 적도 있었죠. 예를 들자면 한참 길에서 담배 피는 사람들을 볼 때면 이라든지, 다 같이 줄 서 있는데 차례 개무시하고 새치기를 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저에게 직간접적인 피해를 주는 사람한테는 무조건 할 말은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 앞이라고 해서 내숭 떤다고 억지로 참고 그러지도 않았었어요. 아무튼 남편이 이런 제 물불 안 가리는 성격을 알다 보니 그날만큼은 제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일부러 제 앞에서 가족 편도 들지 않고 모르는 척 했던 거였죠. 아무튼 그렇게 신우랑 대판 붙고 나니 나름 집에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고 신우고 그날 이후로 저희 집에 찾아오지 않았거든요. 그 덕에 한동안 냉장고에서 시어머니표 반찬을 볼 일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표 반찬을 못 먹게 된 게 전혀 단 하나도 아쉽지 않았어요. 남편한테야 늘 먹고 싶은 그립고 그리운 엄마 손맛 집밥이겠지만 저한테는 솔직히 맵고 짜기만 한 자극적인 음식이었거든요. 그 이후로는 그냥 반찬 가게에서 반찬을 사서 먹었는데 솔직히 더 경제적이고 맛도 훨씬 괜찮았어요. 시어머니가 저희한테 해주는 반찬이 끊기니 한 달에 몇십만 원 되지 않았더라도 매달 시어머니한테 반찬 재료값 드린다고 드리던 용돈도 끊어지게 되었죠. 오히려 시어머니, 신우가 저희 집에 들락날락 거리는 일로 스트레스를 받을 것도 없었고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기게 되니 저한테는 도무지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 후로 딱 한 달이 지나서 시어머니가 저한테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본론은 따로 말하지 않았고 저보고 퇴근하거든 시댁에 좀 들르라는 말만 전해왔어요. 목소리만 들어도 보고 싶어서 저를 부르는 게 아니라는 건 충분히 알 수 있었어요. 혹시나 싶어서 남편한테 전화해봤죠. 시어머니가 퇴근하고 오라 하시는데 당신한테도 오라고 하셨느냐고 물어봤는데 남편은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 하더군요. 안 좋은 예감은 틀리는 법이 없었죠. 시댁 도착하니 공기부터 무거운 게 이번 기회에 아주 며느리 잡돌이를 해서 기를 눌러놓으려고 작정을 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왔냐고 퉁명스럽게 저한테 인사하는 시어머니와 그 뒤에 팔짱 끼고 어디 한번 당해보란 표정으로 실실거리고 있는 신우를 보니 말이죠. 시댁 도착해 신발을 채 벗기도 전이었는데 시어머니는 대뜸 내가 니들 밥 해주는 사람인 줄 아냐며 저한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밥은 밥대로 챙겨주면서 시어머니 대접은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다면서요. 얼마나 시댁을 우습게 봤으면 어떻게 그 많은 반찬을 얻어먹는 동안 시어머니 저녁 식사 한 번을 차려줄 생각을 안 해봤냐고 묻더군요. 시누이는 쌤통이라는 듯이 뒤에서 놀리는 표정으로 상황을 만끽하고 있었죠. 그런데 뭐 제가 진짜 잘못했다면 아차 싶기라도 했을 텐데 너무 억지 부리는 게 느껴지니 오히려 할 말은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반찬은 먼저 어머님이 해주신다고 하셨던 거지 제가 따로 부탁드렸던 게 아니지 않았냐고 대답을 했더니 어머님이 그럼 우리 귀한 장남이 밖에서 파는 조미료투성이 반찬을 먹는 꼴을 그냥 두고만 보라는 말이냐고 한마디 하시더군요. 말인즉슨 어머님 귀한 장남만 아니었으면 안 해주셨을 반찬 아니었느냐고, 그 반찬이 저를 위해 해다 주신 것도 아닌데 왜 어머님 저녁 밥상을 제가 준비해야 하느냐고 물었어요. 집도 코앞인데 당장 남편 이쪽으로 부르겠다고 저녁상은 반찬 얻어먹은 아드님한테 차려달라 하시라고 했습니다. 저는 입맛에 맞지도 않아서 어머님 반찬 잘 안 먹는다고요. 그리고 제가 비록 어머님 저녁 식사 한 번을 차려드린 적은 없을지언정 그간 어머님이 반찬 해다 주실 때마다 재료값에 더 얹어서 용돈 하시라고 보내드렸던 거는 기억 안 나시냐고 했어요. 그것 말고도 모시고 외식 다녀온 것만 몇 번이냐고. 제가 진정 어머님이 반찬 해다 주신 거에 대해 감사히 여긴 적이 없었다면 그런 것조차 안 해드렸을 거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아무 대답도 못하는 시어머니에게 그런데도 제가 저녁 식사 한번 안 차린 게 괘씸하고 성의가 부족하다고 생각되면 까짓거 어머님 저녁 식사 필요할 때마다 제가 와서 차려드리겠다 했어요. 대신에 여태까지 보내드렸던 돈의 절반은 돌려달라고 했어요. 그간 제가 성의 표시 안 한 거라 치고 그냥 용돈 드린 셈 치겠다고요. 대신 그렇게 하면 친정에도 똑같이 용돈을 드려야겠으니 절반 돌려주시면 그 돈만 보내드리고 말겠다고요. 시어머니가 신우랑 짜고치고 있는 게 명명백백한 상황에 제가 못할 말했다고 생각되지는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도 마땅히 저한테 뭐라고 더 할 말이 없었는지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저거 따박따박 말대꾸 하는 꼴 좀 보라며 어깃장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신우도 옆에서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대느는 게 말이나 되냐고 저보고 미친 거 아니냐며 거들길래 손아래 신우가 손이올케한테 미쳤냐는 소리를 하는 건 말이 되냐, 그동안 대들었던 건 말이 돼서 대들었던 거냐고 한마디 해줬더니 신우도 이내 그 입을 다물더군요. 한바탕 할 말 다 쏟아내고 나니 두 모녀가 넋을 놓고 저를 쳐다만 보고 있길래 더는 할 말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다고 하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나오는 길에 여전히 저녁 식사 차려줄 사람이 필요하면 집에 있는 남편한테 여기로 가보라고 말해주겠다 말하고 나왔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그 십 분 사이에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무슨 말을 어떻게 전한 건지 남편이 문 앞에 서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현관문 열고 들어오기가 무섭게 남편이 자기랑 이야기 좀 하자고 한마디 하길래 뭐 할 말이 있으면 사람 신발 벗을 틈도 안 주고 문 앞에서부터 지 할 말 떠드는 게 너네 집 가풍인 거냐 아니면 유전인 거냐 하고 벼르고 있는 남편을 무시하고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예상한 결과이지만 남편은 제 이야기는 한마디도 들어볼 생각도 하지 않고 당장에 가족들 편을 들면서 제 뒤에다 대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냥 너가 숙이고 들어갔으면 금방 끝났을 일 아니냐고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 저녁밥 한번 차려주는 게 그렇게 자존심 상하고 어려운 일이었냐고, 별것도 아닌 일을 키워서 이 사달을 만드는 게 맞냐고 따지는 겁니다. 내가 잘못한 게 하나 없는 상황에 당신 어머님이랑 동생이 둘이서 편먹고 먼저 일을 키웠다는 생각은 안 해봤냐고, 내 편 들어주는 것까진 바라지도 않으니 그냥 나 좀 가만히 내버려두라고, 너랑은 더 할 말 없다 말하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남편이 성큼성큼 따라 들어와선 아직 말 다 안 끝났다며 뒤에서 제 손목을 확 낚아채더라고요. 저도 잡힌 손을 뿌리치면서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 한번 힘으로 해보자는 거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이 지 화를 못 이겨서 부들거리다가 저한테 경고라도 하려고 했는지 손에 쥐고 있던 핸드폰을 침대로 확 집어던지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누구는 성질 부릴 줄 몰라서 안 부리는 줄 아느냐고, 그래가지고 핸드폰이 박살이라도 나겠냐며 침대 위로 떨어진 남편 핸드폰 주워들어서 바닥으로 패대기를 쳤습니다. 남편이 화들짝 놀라서 핸드폰을 집어들었는데 액정이 다 깨져서 금이 죽죽 가있더라고요. 성질은 너랑 너네 가족들만 부릴 줄 아는 게 아니라고, 잘잘못 따지고 싶으면 나도 친정 식구들 죄다 불러오겠다고, 진정 원하는 게 그런 거면 한번 해보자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렇게 나오니 당황스러웠는지 박살난 핸드폰을 주워들고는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더라고요. 핸드폰은 안 그래도 어머님한테 그동안 반찬해주고 받아간 용돈에서 재료값만 빼고 절반 돌려달라고 말하고 오는 차라고, 원래 그 돈 받아다 친정에 보내려고 했는데 돌려받기도 힘들 것 같으니 너가 그 돈 받아다가 그 핸드폰을 고쳐서 쓰던지 아니면 새 걸 사서 쓰던지 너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충분히 알아먹었을 줄 알았는데 남편이 아무 말 하지도 않으면서 방에 떡하니 버티고 있더라고요. 뭔가 똥마려운 강아지 같은 표정을 짓고 있길래 더 할 말이 남아서 그러고 있느냐고 물었더니 잠깐 전화기 좀 쓰면 안 되겠냐고 하는 거예요. 남편 핸드폰은 액정이 박살났으니 통화가 불가능한 상황인 걸 알았지만 굳이 제 전화까지 빌려서 시댁에 전화를 하려는지가 의아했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상황일지라도 남편 성격상 제가 보는 앞에서 시댁에 전화해 한 소리를 할 만한 위인은 못 되거든요. 애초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처음부터 저한테 저딴 식으로 나오지도 않았을 테고요. 딱 봐도 전화기를 쓴다는 게 내가 모르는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서 싫다고 거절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한 십 분 정도 더 지나니까 현관문에서 비밀번호 눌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집안으로 시어머니랑 시누가 쳐들어왔습니다.
딱 보니까 남편이 집에서 저한테 한마디 하기로 해놓고 어느 정도 시간 지나서 신우랑 시어머니가 집에 찾아오면 제가 두 사람 앞에 사과를 하는 그런 그림을 그렸었나 봐요. 집에 오는 십 분 사이에 그렇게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웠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네요. 신우가 오빠한테 더 혼나기 싫으면 이제 우리한테 사과를 하라는 식으로 나오더군요. 남편은 망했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고 저도 더는 이 장단에 맞춰주기 싫어서 그냥 내 집에서 나가달라고 짧게 한마디 했습니다. 제 반응에 신우도 계획대로 일이 풀리지 않았다는 걸 눈치챈 건지 아들집 찾아온 시어머니를 내쫓는 며느리가 어디 있냐며 집에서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길래 이러냐고 목소리를 높이길래 저는 곧장 시어머니한테 다 대고 어머님은 신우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남의 물건에 손을 대고도 저렇게 적반하장으로 나올 수 있느냐고 되물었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신우가 했던 그대로 똑같이 갚아주니 신우도 열받았나 봅니다. 신우가 저보고 말로는 안 되겠다고 오늘 아주 끝장을 봐야겠다며 저한테 다가오더니 제 가슴팍을 손가락으로 쿡쿡 찌르더라고요. 왕년에 자기가 동네에서 얼마나 날렸는지 알긴 아냐면서 학교 다닐 때 너 같은 애들은 자기 눈도 못 마주쳤다는 말을 자랑처럼 늘어놓길래 아이고 아주 무서워 죽겠다고. 말로 안 되니까 힘으로 하려는 걸 보니 가정교육 수준이 눈에 보인다고. 그러니 남의 물건에 손을 대고 위아래 구분 못하는 만큼 똥오줌도 구분 못하는 것 아니겠냐고 한마디 해줬죠. 신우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서는 너 지금 말 다 했냐며 제 머리채를 잡아채는데 이 순간만큼은 남편한테 고마워할 수밖에 없었네요. 남편이 싸움을 뜯어말려줘서 그런 건 아니에요. 연애하던 시절 제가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제 목소리를 내면서 말싸움을 하는 걸 처음 봤던 남편이 저한테 충고하듯이 조언을 해줬던 게 하나 있었거든요. 모든 사람이 말싸움을 말싸움으로 끝내려고 하지는 않는다고. 요즘 세상이 흉흉한데 마음 다스리는 법이라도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떠냐는 식으로 제안을 했던 게 있어요. 남편은 뭐 명상이나 요가 같은 걸 배워보라고 꺼낸 말이긴 했는데 저는 성격상 그런 게 잘 맞지가 않았습니다. 차선책으로 배우기 시작한 게 호신술이었어요. 무도가 몸을 수련하는 목적도 있지만 마음가짐을 수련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거기에 더불어 예상치 못한 상황에 최소한이라도 제 자신을 스스로 지키고자 배우기 시작한 것도 있죠. 머리채에 잡혔을 때 빠져나오는 방법도 당연히 배웠고요. 배웠던 대로 제 머리채를 잡은 신우 손가락을 뒤로 꺾어버렸어요. 느낌이 부러뜨린 것 같지는 않았는데 아무튼 손가락을 뒤로 꺾어버렸으니 신우가 곧 괴성을 지르며 뒤로 나자빠지더라고요. 신우가 자빠지는 걸 본 시어머니가 너 지금 내 딸한테 뭐 하는 짓이냐며 저한테 달려들었어요. 아무리 제가 부당한 일을 당했다고 해도 명색이 시어머니인데 어른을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 이때는 남편 뒤에 숨어버렸죠. 남편은 시어머니를 말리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피할 수도 없으니 열받은 시어머니한테 있는 대로 꼬집히고 뜯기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마지막에는 남편이 어머님을 뜯어말려서 결국 상황을 정리하게 되었네요. 상황이 정리되었다고 해서 끝날 일은 아니었죠. 막장으로 치달은 이 상황에 저는 벌써 이혼을 결심한 상황이었는데 남편이 혹은 시댁에서 이혼 안 해주겠다고 나오면 어떡하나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남편이 먼저 협의이혼 하자고 말을 꺼내왔습니다. 신우, 시어머니랑 몸싸움까지 해버린 이 상황에 이혼 말고는 답이 없는 것 같다며 미안하다고 자기가 중간 역할을 제대로 못한 게 이제서야 후회가 된다고 하면서요. 늦게나마 정신을 차린 모습을 보니 안타깝더라고요. 진작에 잘했으면 이럴 일도 없었겠지만 남편 말대로 이미 엎질러진 물 어떻게 주워 담을 수 없으니 저도 협의이혼을 하는데 동의를 했습니다. 결혼한 지 이 년도 안 돼서 이렇게 파탄이 날 줄 미리 알았더라면 혼인신고라도 하지 않았을 걸 싶은 후회가 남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